예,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국가와 저의 고향 천안의 발전을 위해 다가오는 사일삼 국회의원 총선거에 출마를 선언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국회의원 선거에 나서게 된 것은 국가와 지역이 직면하고 있는 위기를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 없다는 확고한 결심이 섰고 그것이 제게 부여된 시대적 소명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국가가 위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는 무력한 정치를 지켜보며 부끄러움과 함께 이대로는 정말 안 되겠다는 절박한 마음과 소명의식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천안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다가오는 이십 대 총선은 대한민국과 지역의 미래를 결정지을 매우 중차대한 선거입니다. 국가와 지역의 백년 대계를 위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 것인지, 아니면 무분별한, 무분별한 선심성 복지로 국가 재정을 낭비하며 파탄이 난 중남미, 남, 남유럽 국가들의 전철을 밟을 것인지 결정짓는 선거이며, 임기를 이 년여 남기고 있는 박근혜 정부가 국정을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힘을 보탤 것인지, 아니면 망국적인 정쟁으로 국정이 마비되는 상황을 지켜만 보고 말 것인지 결정해야 하는 선거입니다. <clears throat> 천안 시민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저는 정치의 요체를 국가와 국민을 위해 올바른 정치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평생을 공직자로서 살아온 제가 정치인의 길을 선택한 것은 바로 이 길이 공직자로서 저의 마지막, 마지막 소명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당리당략보다 국가와 민생을 먼저 챙기는 참된 정치를 앞장서서 실행할 것입니다. 국가의 미래와 민생을 위해 헌신하는 정치 본연의 모습을 회복함으로써 국민에게 희망을 주고 서민들의 눈물과 아픔을 닦아주는 정치를 할 것입니다. 국가 발전을 위해 헌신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천안과 충청의 발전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과학 비즈니스 벨트 기능지구 사업이 조기에 추진될 수 있도록 정부의 지원을 이끌어내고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의 착공 시기를 앞당겨 지역 발전의 전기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천안역 주변 역세권 사업과 동남권 사회 기반 시설 확충 사업을 적극 지원함으로써 원도심 활성화와 동서균형 발전을 조기에 이루어내겠습니다.
저의 풍부한 국정 경험과 중앙의 정관계 인맥은 국가 예산 확보와 지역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이며 국회의원의 직무 수행에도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미래는 목표를 갖고 열심히 노력하는 자의 것입니다. 천안의 희망찬 미래를 만들어 가는데 역사적 과업에 저와 함께 동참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저 박찬우가 선봉에 서겠습니다. 참된 정치에 대한 국민 여러분의 소중한 꿈, 제가 함께 이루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에 뭐가 자꾸 가려가지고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오네. 다시 하겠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위원장님 향후 활동 계획 짧게 좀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예, 예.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이 출마 선언문에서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 국가와 지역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이 정치권이 국가와 민생을 최우선에 두고 당리 당략을 떠나서 정말 머리 맞대고 위기 극복을 위한 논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정치를 보면은 어, 지역주의, 계파주의, 또 진영 논리 이런 거에 지금 함몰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치를 복원해서 정치가 정말 국가와 민생을 위한 그 본연의 자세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 모든 정치인들, 저를 포함해서 저희들의 시대적 사명이라고 생각하고요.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지역과 관련해서 어, 국가의 지원을 얻어내고 우리 지역의 지역 발전의 어떤 모멘텀을 만들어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어, 한편으로는 어, 정부와 어, 전문가들의 의견도 좀 청취하고 또 어떤 정책이나 사업에 대한 구상도 하면서 어, 그와 관계된 그 현장을 많이 방문할 생각입니다. 어, 기업인들도 만나고 또 학생들도 만나고 또 시장 상인도 만나고 자영업자도 만나고 또 우리 지역에서 농사짓는 농업인들도 만나고 이렇게 다양한 계층을 만나면서 <clears throat> 그 지역 현장의 여론을 수렴하고 그것을 어, 정책 공약화해서 앞으로 제가 국회의원이 되면 어, 제가 해야 될 일들을 이렇게 다지는 그런 활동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저 충남일보 문학인데요.
네네, 안녕하세요.
하나 여쭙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모든 정치인들이 출마할 때 대의 삼는 게 국민과 나라를 위한다는 정치를 하는데 실상은 일단 뭐 배지를 달고 나면은 당과 나를 위한 정치 쪽으로 가는 면에 대해서 그런 면에 좀 심각하게 탈피하시려는 그런 생각 좀 갖고 계십니까?
저는 저도 이제 그, 그 지금 유사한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제가 다니면서 시민들에게 가장 많이 말씀을 듣는 게 그런 얘기들이에요. 정치인들이 일단 당선이 되고 나면은 어, 밖에서 당선되기 전에 한 얘기하고 완전히 다른 행동을 하더라. 저는 그게 어떤 개인의 문제도 있겠지만 어, 정치 제도나 시스템이나 이 문화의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은 생각이 올바르고 똑똑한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이 이 당론이라는 이 거대한 구조에 함몰이 돼서 끌려가는, 끌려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정치 개혁이 아마 그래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 정치 개혁은 당의 어떤 의사결정 구조라든지 이런 가버넌스 구조, 또 어떤 그 공천과 관계된 여러 가지 시스템, 이, 이런 부분들을 바로 잡아야 정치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헌법기관으로서 정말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법과 양심에 따라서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그런 생각을 하고요. 어, 제가 국회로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삼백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아주 작은 힘이겠지만 그런 개혁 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같이 하나로 모으고 또 국민의 힘을 바탕으로 해서 국민이 원하는 그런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정치 개혁을 하는 일에 저도 힘을 보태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과 행동이 다른 것은 저는 곤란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평생을 살면서 말과 행동을 다르게 한 적이 없어요. 저는 평생을 공직생활을 하면서 이 국가관이나 공직관이 제 뼈에 새겨져 있는 사람입니다. 어, 앞으로 두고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말을 앞세우진 않겠습니다. 행동으로, 어, 실천으로, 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가 조금 이게 감기 증세가 있어서 목이, 목소리가 좀 많이 좀 탁합니다. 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네. 예, 뭐 더 말씀이 없으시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